미친 거야. 개야. 새해 첫 월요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새해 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기분이 좋죠? 말이 없습니다. 네. 다니야, 너 새해 복 많이 받아. 어우, 또 사 입었어. 올해가 그 소해래, 그쵸? 소처럼 무식하게 열심히 일만 해야 되는 그런 해니까 열심히 해봅시다. 새해 혹시 뭐 소망 아니면 뭐 목표 없어?
새해가 소해니까 소고기. 저희 채널 조회수 10만 한 번만.
좋잖아. 오늘은 제가 좀 일찍 오라는 이유는 저 변한 거 없어요. 저번에 우리가 먹방을 해봤잖아요. 새해에는 요리하시는 그 민우 아버지? 민우 아빠? 승우 아빠. 승우 아빠처럼 얼마나 매일 그 요리를 하려면은 힘들겠어. 이번에는 제가 요리를 여러분께 해드리면서 요리 유튜버들 고충을 한번 헤아려 봅시다. 요리 방송을 한번 해봅시다. 갑시다. 준비합시다. 프라이팬은 잘라야 되거든.
됐습니다, 여러분. 야, 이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짭주부TV 짭주부입니다. 네, 백 선생님을 너무 좋아해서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이 요리 시간에서는 보여드릴 거는 백주부 선생님 만남의 광장 보셨죠? 특산물 활성화를 위해서 양배추를 쓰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거 따라해 보시고 양배추 반통 남았죠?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쌈 좋아하시죠? 보쌈을 약간 색다르게 한국의 보쌈과 퓨전식으로 일본 돈코츠 라면까지 만들 수 있는 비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양배추 여러분 남았죠? 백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우선 양배추 겉면을 버려요. 아까워하지 마시고. 아이고 너무 뜯겼네. 그 다음에 양배추 말고 고기부터 삶읍시다. 우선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이용해서 온도를 높이겠습니다. 네. 자, 초벌 구워 보겠습니다. 네. 비계부터 굽고, 그리고 살짝 줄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막 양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다 탄 거 먹는 거니까 양념하지 마십시오. 됐으면 돌려가면서 익혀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짜잔! 외국인들 What is this? 여기다가 수육을 삶아 보겠습니다. 보시죠. 이제 수육을 삶기 위해서 보쌈과 먹을 샐러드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부재료에 남는 것들을 가지고 여기에 채워 넣겠습니다. 지금 다 여러분 준비하신 거 있죠? 이게 바로 육수의 기본입니다. 망이 있으면 망하고 같이 넣어도 됩니다. 제일 중요한 제가 담은 된장입니다. 농담입니다. 예, 이게 돈고추 라면의 베이스입니다. 그러면 이제 끓여 보겠습니다. 20분에서 30분 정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양배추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죠. 양배추를 우선 썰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심입니다. 심을 떼내는 거예요. 밑장을 빼세요. 근데 어떻게 하냐? 이렇게 누릅니다. 평평해졌죠. 그리고 팔이 아픕니다. 나이가 있어서. 니나노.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하시는 걸 마지막으로 정신을 <laughs> 가다듬기 위해서 조금. 자, 짜잔. 그럼 삼겹살을 꺼내겠습니다. 아직 덜 익었, 알맞게 익었습니다. 살짝 덜 익었는데. 센다 이거. 안 된 거 먹인다고. 네. 백 선생님 죄송합니다. 잘 익었습니다. 잘 익었죠 여러분? 자, 이제 돈고추 라면을 끓여 볼게요. 저는 시원한 국물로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 완성됐습니다. 라면을 넣어보겠습니다. 숙주를 안 사왔다.
A few moments later.
라면을 끓여서 국물과 함께 올려보겠습니다. 아까 이걸 빠뜨렸네. 숙주를. 숙주가 냉장고에 있는 걸 깜빡해. 숙주를 좀 넣습니다. 좀 뿌릴게요. <laughs> 자, 라면이 된 것 같습니다. 오, 라면. 자, 한 잔 넣고. 아, 뜨거워, 씨. 마지막으로 마늘을 하나 집어넣어서 꾹 짜주세요.
어떠셨습니까? 돈코츠 라멘 그리고 보쌈 형식으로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집에서 사 먹지들 마시고 만들어 드십시오. 알겠습니까? 오케이, 됐지? 야, 빨리 이제 물 좀 부어갖고 먹자. 야, 너무 오래 끓여서.